いいじゃん、一緒なら人間本当は自由が一番なはずでしょなんか意外だなうんいや女の子はさ大人になるとみんな結婚のことを考えてるつうかさけど君みたいな子もいるんだなって気持ちがあれば十分じゃないしきたりで縛る必要ないってことだよな よかった. 이수란 나왔다. 정면 생겼는데. 응? 니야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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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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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락으로 호흡하왜 이렇게 필터가 빨리? 뭐? 마지스카 마지데 야베 야바이데. 뭐니가? 니가. 그러니까 그거. 데였던 막이의. 데야. えていうかなになんか問題でもあるのこんなれ、インゲームが出てくるのわざとってわけじゃないしていうか飲みすぎだなんも覚えてねえよいやあのそんなにじゅろじろ見られると恥ずかしいんですけどあか作品이었네わり行っとくけど気に入ったから来たんだよ 私…誰でもいいとかじゃないからそこんとこ誤解しないでねいやあ別にねえ私のことも気に入ったんでしょえあえっ、ー、となんつうかそれについては不思議っていうか何こ,こんなこと初めてっていうか信じらんないっていうかダメだ,めだ クラクラして頭がうまくまんねえ。それって人目惚れってやつじゃんごめんなさいじさ俺今日仕事って言ってたよね仕事まうまあ、ごめんもう帰るね私も歯医者行かないし歯医者歯医者だと遅れたら怒られるのよつっこ 설마 저 젊은 외모로 설마 틀... 딱... 따... 아... 닙니다 근데 요즘 뭐 교정 많이 하더라 알고보니까 막 입을 벌렸더니 막 정주나 이빨이고 막 이러면 깨나? 아, 내가 여기서 쟤들이 촛불을 쏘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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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あれからキャサリンとも長いよなまバレたらそれも終わりだろうけどなはぁ、あ、マジ怖いよ多分殺される怖がんのそこかよけどバレなきゃいいだけじゃんなかったことにすりゃさお前みたいに軽く考えらんねえんだよじゃあいっそ乗り換えるってのはどうよ結婚迫られるのは嫌なんだろ同じ二人がずっと愛し合えるなんて幻想なんだ結婚なんて人生の墓場さ俺見てりゃ分かんだろ お前と一緒にすんなって俺は今のままでいたいだけだっつのマジどうするよこんなつもりなかったのに悩むくらいならそもそもすんなよって話だけどな分かってんだよいいよなお前は気楽でバーカ気にしたってしょうがねえんだ女なんて大事にしたっていつ裏切るか分かんねえんだからそれよりどうせ別れんなら紹介しろよ超可愛いいんだろその子 いい写真とかそれかよなもんねーしお前の好みじゃねえよなんでわかんだよ俺の好みだからだよいていたきましたあ、いやいすきいえくしみだぶねえ、この話知ってるあのね、落ちる夢ってやつうんいや知らねえけど 夢で怒って死ぬと、リアルでも死んじゃうんだって。友達の彼氏がね、なりかかったって、怖くない?。うん?。そんなん本人しかわかんなくね。おい、大丈夫か?。なんか顔色悪いぞ。う<タッ>ん?。う、ま、ん、あ。あんま寝れてねえからさ。お前。けど、まあ、たかが一晩のことで真面目すぎんだ。おい、聞いたのか?なの안넘어간다。なな、何度もかん聞けよ。 설령 이성이 마비될 것 같더라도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그냥 어디로 도망치거나 해가지고 어? 바로 현자 타임몬드로 들어가 지금 <laughs> 사라져라 비밀 너의 그 더러운 몸뚱아린 자신이 없 뭐야 아니.

質めの年上のお姉さまに罵られながらヒールで踏まれるとか憧れっすよね。マジョアージュがと。こういうのがホラー映画で最後に一人だけ生き残るんだよな。ちょ違いますって。自分はただお姉さまに遊んでもらいたいだけっすよ。うん。じゃあ。おッドナルドだ。私が遊んだかえエリカさん、私のピーヒールって結構癖になると思うけど。じゃおいエリカ。<laughs> それよりあれ聞いた女の呪いの話遊んでばっかいる浮気男を呪い殺すとか殺さないとかどっちだよえ何それ女の呪いあんたは関係ないでしょずっと彼女に一筋なんだしうん、아니야おい、何言ってんだよこいつだって浮気とか最低っすよねまあ、タくたちの悪い 最低とか言うなよトビー鼻に詰めんぞ。いってえなにあんた浮気してんの結婚どうしたのよバカ声でけよお前ら浮気とかでかい声で言うなまあ어떻게平生麦ドネルだけもごボーキングでもごばおロッテリアとかかもちゅかって言うな分かってんだからもうほっとけよねでどんな子なのよ相手。 나름대로 주인공 변호를 해 봤습니다. 운명적이니 난다도 유나요. 운명적이우시스요이라 오마이라 이니소 유나요? 아보 나름 괜찮대니까. 소야시 아노 텐쵸모 무시아비기아보 나름 괜찮은데. 나머지 가핵창렬이라 그렇지. 라스켓님이1만 <목소리> <목소리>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불쌍한 케이서린 나는 분명 말했지만 난 케이서린 일편단심이라고 했다 난 엔딩도 개봤다 다 끝났다

아유, 나 내가 이해해도 내가 그렇다고 현실과 너 가상을 막 헷갈리고 이런 사람은 아니야. 그런 사람이 있을 리가 없지. 노조미가 그럴 그래, 노조미가 실제로 존재할 리가 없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십니까? 오마이 마지, 대충가? 아니, 그럼 완전체가 세상에 존재할 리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우아사자 아르마이신, 다라나스기때 와라의 내요 타이밍의 여성긴 있네요. 스기스 오마이 다이노가 의아기도 하나, 그도 무 나카와이그가 아이템 나 무시로 렛키나지 곧 되도 불가." 메스캣 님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현실에 존재한다고 당당히 말씀하셨던 아, 영상은 차고 넘쳐요. 심슨... 아, 심슨 이모, 저거 뒤에. 아, 내가 현실에 존재한다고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긴 했어. 나 생각해보면 그런 완전체가 이 세상에 있을 리가 없더라고. 로잘 들어! 여자를 완전체로 만드는 건 남자의 돈이야 신지마 개인과 온난화 너로 인한다도사 아오라지, 에리카노스키소나 하나씩 다나폴르떼 마이니 놈도가 고구니 키트 다시 떴어요. 아 거기에 남자가 와꾸까지 받쳐주고 돈까지 있으면은 어, 아무리 개쓰기 같은 여자라도 순한 양으로 바꿔버릴 수 있어. 완전체여서 그런가 더 이상 안 나올 듯. 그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완전체 여자는 어떻게 보면 그 디지몬의 조그레스랑 똑같은 거라고 돈 많고 잘생긴 남자가 있어야지 이쁜 여자들도 달라붙어가지고 착한 여자가 되는 거라고 조그레스 알지? 그 옛날에 디지몬 팬들거 합체하는 거 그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아무리 한쪽 포켓.. 아니야 포켓몬이 아무리 한쪽 디지몬이 겁나 좋아도 어? 조그레스하는 다른 디지몬이 똥몬이면은 어차피 똥몬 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소에바 비빈센트 선배, 캐서린 선배, 나가인 쓰여네. 나레소메 때는 누나였던 건가? 건고로 참고에 기가시게 해요 하? 네. 유어도의 이벤트가 아니에요. 동서회였던 거야. 연애 상담에 놓여 있는 중에 허리 잡혀서 죽이던 거야. 캐서린이 떨어진 때간 뭐 야, 지가 반해서 꽂혀놓고 지금 또 바람난거야? 야, 이거 완전 음식물 폐기물이고 음식물 쓰레기, 안타는쓰레기니를안 죽을 때, 이이친이친구이 친구를 안 죽을 때, 이이 와, 이거 봐. 집에 와가지고 집 청소까지 다 해줬어. 야, 이거 완전 레알, 핵현모양 처급인데, 이거. 솔직히, 어? 캐서린, 저 캐서린 급대는 여자가 솔직히 얘한테 착한 여자가 될 이유가 뭐가 있냐? 아. 야하찡 야, 찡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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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지, 점점 개쓰레찡하가네 이거. 도덕적 하찡 버리고 오, 오로지 외모로만? 그래도 난캐서하인데찡하찡하찡하찡하찡하찡 <laughs> 고객さんと話を交わすと... 나야미오 우치아케테쿠르 고토가 아르소 근데 여기서 확실한 건 아무도 저 맥도날드를 좋아하는 애는 없다는 거야 기분시나이데, 하겨마시떼미요 이이카, 아치 오마이모, 완 랑크 우에노 오토코니나라나야 다메다데 난노랑크까 시라나이스께도 암마 갓갓슨

たんだキャサリンの会社の人かん兄ちゃんの声どっかで聞いたことあんなえ俺らどっかで会ったかそういえばでも何も思い出せねえ本部長みたいな頭の人を忘れようなくない完全とサだよね完全お前の話はもう結構ーってね 야 후드로 까고싶네 진짜 이거 그런건 다자레가 아니야! 죽부인? 죽부인이라 하지말고 그, 다키마쿠라 하면 다키마쿠라라고 하면 여기 사람들 다 알아들을텐데 아, 원래 야. 원래 이게 진짜 이제 모범 답안인데 이 모범 답안이거든? 예. <laughs> <laughs> <laughs>

確かどこかで。ああ、失礼。伝説の話をしてたんだ。開始事件を追ううち。ひひひ、ロロリコン。を見つけました。いずれも。男が死んでいましてね。これ、本当です。へえ。百年ごとにこんな事件が。調べていくと、どうも奇妙な伝説が伝わっているようでして。伝説って。生き残った男です。生き残った男。

私なら全く違うものを願いますかねうんうん例えば過去を変え私を殺してほしいとかえああっと俺はどうしようかな <laughs> そこのラプンツェルを遊びましたか絶対解けないと思われる面でも解けるんですよ技を駆使すればこの技をひらめくの私 합법놀이 맞아 그 뭐지? 그 구글 이사가 기술이사였나? 뭐 앞으로 미래의 기술을 예측한 것 중에 하나가 2040년인가? 그때쯤에는 그 신체 나이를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 그럼 그때쯤 되면은 뭐합법놀이가 나올 수도 있겠지 신체는 막 10살, 11살 소녀인데 실제로 나이는 실제 나이는 막 70살, 8 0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완전 몸은 다큰 성인 여성인데 실제 나이 막 12살, 막 이럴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2045년인가? 그때는 뭐 일정 뭐 기억을 내가 이제 어디에다가 저장을 해놔가지고 죽었을 때 그걸 로드해서 살려낼 수가 있다는 거야. 아 이거 왜 사람들 있는 데서 어떻게 못 봐. 아이고 사람들 있는 데서 볼수 있지. 입술 사진은 꽤 잘못됐어? 이걸 이 사진으로 뭐 하려고? 입술 사진도 못 봐. 얘뭐 エリカさんから聞いた女の呪いって本当なんですかね店長もそのうち死ぬなんて言われたもんで何でも目が嫌らしいとかこういうのも不正で呪われるんですかねあにゃ、のん、木曽りでおにか、茶濃けと죽る木曽りんな女の喜びとは男のうぬぼれを傷つけることである。 これ誰かの言葉なんですが私うぬぼれてるように見えるさあとにかくエリカの場合はゲワンソンでジャポケと死ぬ목소리네まあとにかくお互い呪われて死ぬなんて最後は迎えたくないものですな頭痛いし今日はもう帰るかエリカさん目当てのお客様多いんで私としてはありがたいですはいそろそろ帰るとしますよ バチジドナの子。ハイメドルドカンしかし、ビンセントが浮気ってちょっとニュースよねあんたって、キャサリンのこと大事にしてたんじゃないわけまあ、そのはずだったんだけど、まるで自分の話じゃないみたいでさあんたの話でしょうがって突っ込ませないでよ、もう。浮気男 대화사르게 나도 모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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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만만 골라하면서. 이게 뭐라고? 아, 이거를... 아, 이거를... 야, 야... 똥개미나 왕개미나 그나물에 그 밥이지. 음식물 쓰레기나... 안타는 쓰레기나 똑같은 쓰레기인데... 중요 야. 고 야... 아이거 이거 졸라... <laughs> 선택지 진짜!

行っ가くるああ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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코ああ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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개ああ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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기 당하지 마세요. 뭐란 스카? 아, 야난아는이이이이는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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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는 는 이거는 이거는 이 이거는 이거는 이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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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거 이거는 이거는 이는거는이 일평생 봐도 안 질릴만한 어? 스펙을 가진 여자를 뭐 찾고 싶어하는 거는 뭐 현실이잖아 다, 다 다들 그렇게 뭐 암묵적으로 그냥 뭐든 서로 합의하면서 살아가는 거지 오오 이즈마데 논데르키

退屈してんじゃないかなって昨日の夜みたい昨日のことなんだけどさ君とここで会ってからその記憶がさそれに実は俺あそうだ明日早く起きて朝ごはん作ってあげようか何食べたい私これでも料理得意なのダメだってばえなんで今日ダメだから。<laughs> あつが今日はじゃなくてとにかくダメだよ <laughs> かわいいちょっと先に帰っちゃうの <laughs> そうじゃねえけどさなんだだったらもっと一緒に飲もうよ ヨイド、サンダンカイまで、ジョーシオさせることが可能だヨイドニオジテ、ソノバンノアクヴィンセントの動作が素早くなるぞ。ス飲んで速度がトいじゃんョ、ボアタおセヨ。今まで浮気なんてしたことなかったのに。 やっぱダメ。だからまずいってこんなとこ誰かに見られた。な何恥ずかしがってんの。だったらすぐ出ちゃうか。とにかくダメだよ。しょうがないな。ちょっと先に帰っちゃうの。why ちゃんと간데아직술덜먹었어

一度きりの事故だって忘れちまうしかないよなくそ今まで浮気なんてしたことなかったのに 転職したばっかで、金全然ねえな。こんなんで結婚とかヤバいだろちょっと用事あるんだえー、そっかでも会えて嬉しかった気をつけてね